아이고, 칸초 사람 오랜만에 봐서.
잘 있었어, 칸초야?
사람 오랜만에 봤지. 엄마 말고 이렇게 좋아. 이렇게 좋아.
오늘 준비 빨리 다 하셨네요. 갈 때 뭐 타고 가실 거예요? 서울역까지?
택시 타는 거 아니야?
택시 탈까요? 상관없어요. 빨리 불러야겠다.
이해가 안 간다. 거기까지 PPL을 하러 간다고? 정말? 얼마나 많이 주면. 아니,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단 말이야.
아, 누구예요?
내가 김달이라고 연애 유튜버야. 남자 3초 안에 남자를 재회를 그 사람한테 연애를 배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과언이 아니다.
그 정도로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인데 달님이 나를 알고 있는 거야.
알지. 달님이 너를 알아. Oh my God.
긴장되네.
와, 너무 맛있어.
괜찮으세요?
정말 대구까지 가야 하는 거야?
네. 심지어 종현이는 미리 출발했어요.
깐쪼, 잘 있어? 미안해. 엄마 돈 벌고 올게. 깐쪼야, 안녕. 엄마 나갔다 올게, 너. 일로 와. 싸가지 존나 없다. 나 다 껐지, 다 빼고. 내려가네.
멀리 가네요, 진짜 오늘. 대구까지. 그래도 누나 카페 광고, 카페 PPL은 처음이시잖아요. 그 카페에서 뭐 연유 머시기 신제품이 나왔는데, 근데 그냥 차있슈를 좀 좋아하신대요.
연휴라 때 뭐.
어디 뭐 끌려가세요? 네, 기차 7분 남았어요.
괜찮아? 딱 1분 전에만 타면 돼.
누나가 밥 먹자 그래가지고
배불러. 배땅땅.
기차도 늦었잖아요.
이 새끼가 몇 45분 기차?
45분. <clears throat>
햇빛이 세네.
아니 춥다 그래가지고 패딩 입고 왔는데
저 뒤에 분 반팔 입었어. 분명히 한팔하고 그랬는데.
뭐 누나 한팔하면서요. 저 그 카톡 아직도 있어요.
동생을 위하는 누나의 마음이 참 느껴지지 않아? 왜 이렇게 안 바뀌어, 씨발.
네?
아우, 쑥스럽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저는 에세이 작가 겸 유튜브에서 연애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유튜버 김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오늘 어떤 일로 오신지 알고 계신가요?
PD님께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다현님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보자고 하셔서 저는 평소에 차있슈 채널을 되게 즐겨보던 시청자로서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미니에서 작가님이 나오셨잖아요.
어디에서요?
미니 편에서.
미니요?
네.
어떤 미니? 제가 나왔나요?
아, 모르셨나요?
몰랐어요.
<laughs> 아, 안 보시는 것 같은데.
뭐 어디?
<laughs>
그 다 보는데 그것만 안 봤나 보네요.
아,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아, 머쓱하네.
네. 평소에 그러면 유다현님을 좋아하세요?
네. 아, 그럼요. 당연하죠. 예. 아, 이거 좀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제 곧 다현 누나 올 건데 이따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한번 기가 막히게 속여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대구를 봤어.
대구 와보신 적 있어요?
아, 있지. 차있슈 때문에도 온 적도 있고.
<laughs> 카페 사장님한테 한 말씀.
서울에도 하나 차리시죠.
끝?
씨발. 어?
응?
서울에도 하나 차리세요. 택시 타고 가?
택시 타고 와요. 수소 밀소라는 카페.
밀소?
<laughs> 수소 밀소 한 적 있어요?
아니, 그게 무슨 뜻이야?
저도 뭔 뜻인지 몰라요.
펠 맞지 이거?
아, 맞아요. 검색해보세요, 카페. <laughs>
수소차를 좋아하는 양반인가?
수소 밀소라고 쳐보세요.
우와, 이거 갖다 버리자.
응?
맛있겠는데 이거. 우와, 빵 있어, 빵.
빵도 드시고.
우와.
누나 유튜버 중에 제일 보고 싶으신 분이 누구예요?
나 꽃자.
꽃자?
이쁜지 실제로 이쁜지 진짜 한번 보고 싶어. 이쁠 것 같아.
누나 그래서 유튜버 중에 보고 싶은 분이 꽃자라고요?
여자분 중에서는 꽃자, 남자분 중에서는 그 여행 유튜버 하는 희철리즘? 그분한테 여행 얘기 들어보고 싶어. 진짜 옛날엔 나 혼자 여행도 되게 많이 갔거든? 너무 좋아해서.
응.
해외도 국내도 다 혼자 다녔는데 모델이 되고 나서는 집순이가 됐어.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이 연기는 참 못하시는 것 같아요.
씨발 새끼.
그렇게 속삭이면서 욕해도 다 들어갈걸요? <laughs> 확대 많이 할 거예요, 그분은.
다 들리려나?
누나 옛날에 김달님 좋아했잖아요.
김달님 좋아했는데 김달님을 실제로 뵙게 되면 혼날 것 같아. 연애 왜 그렇게 하냐고. 아니, 김달님, 근데 사람이 뭐가 좀 부족해야 다 완벽할 순 없으니 뭔가 좀 한 몇 개는 부족해야 인간미가 있지 않을까? 난 그 인간미를 위해서. 뭘 봐, 새끼야.
많이 부족하면 어떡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기 카페는 이쁘지 않아요?
오.
사람도 많아요.
와, 나 야외, 칸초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칸초.
아, 네, 가기 전에 여기 간판 있으니까.
우와, 되게 심플하다.
그죠? 저희 다 자리 올라가서 자리 잡고 제가 시켜올게요.
2층으로 갈까? 저 끝으로 갈까?
네네. 저 야외로 가시죠. 어차피 여기 시끄러우니까. 저기 창 밖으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저거 종현이 아니야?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일로 오세요. 종현이 여기 앉으라 그랬어요.
들어갔어요?
네.
사람들 올 수도 있으니까 끝으로 가.
아, 그럴까요? 잠시만요.
종현아! 일로 와!
아, 그래요?
네? 저 이따 사장님하고 같이 나갈게요.
좆됐어.
네?
좆됐어.
뭐가요? 왜요?
화장이 너무 다 마스크 오래 쓰고 있으니까 완전 어떡하냐 이거. 어머.
그래?
와.
아, 눈이 왜 이렇게 좋아?
떨리시진 않죠?
떨리는데요? <laughs> 엄청 떨리는데? 지금 피디님은 보여요? 뭐 하고 있는지?
아니, 지금 셀카 찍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원래 셀카 자주 찍어요?
네.
아, 신기하네.
참 맑게 나요.
근데 아직 셀카를 찍으시는 거 보면 젊네. 난 내 얼굴 보면은 답답하던데.
동안이시지 않아요?
아니, 그거랑 별개로 이제는 이 자세를 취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그냥 근데 다현 나는 어리게 살고 싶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나 아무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건 빵은 그냥 사온 거고, 그리고 이게 수수 라떼,
응. 응.
이게 새로 나온 거.
오, 우와.
이게 원래 수수 밀크티예요. 여기서 잘 나가는 거.
우와, 밀크티 좋아해.
그래서 두 개를 일단 갖고 왔고요.
어머, 이것도 먹어도 되는 건가?
먹어도 될걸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걸 잘 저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나가 예쁘게 먹는 거를 일단 찍고요. 가볍게 맛이 어떤지 얘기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흘리는 거 하나만 찍.
옷에다가?
그렇게요. 그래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여기는 수수밀소라는 카페입니다. 대구에 위치한 수수밀소. 수수밀소에서 가장 밀고 있는 음료가 이 두 가지라고 해요. 하나는
누나 이거 광고예요, 광고.
뭐지? 수수라떼. 그리고 요거는 수수 밀크티. 제가 한번 냉정하게 맛을 보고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냄새 되게 고소하다. 이건 뭐지?
누나 저어 먹어야 돼요. 저어 먹어야 돼요.
오!
맛있어요?
오! 이 수수라떼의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
왜요?
오랫동안 거품 키스를 할 수 있다는 거. 거품이 있으니까. 이런 걸 뭐라 그러지? 초코빵.
크로아상, 크로아상.
아, 그래?
저 옛날 초코빵.
<laughs> 페이스트리.
아니, 크로아상이라고요.
아,
크로아상.
고소한 수수 밀크티 한 잔. 이거 가지고 광고가 되겠냐?
누나 광고 못 찍겠다.
난 못해.
어색하다. 그럼 일단 기본적인 건 하고 옷 갈아입고 오시면 돼요. 그래서 뭐 할 거냐면 이거 라떼를 와, 휴지 미리 갖고 올까요?
됐어, 새끼야. <laughs> 됐어. 아.
갈아입으러 가시는 거예요? 다녀오세요.
뭐냐. 종현이한테 숨지 말라 그래.
아, 힘드네.
긴장되네. 쫄려.
이제 옷 갈아입고 오실 거야? 그래서 갈아입고 오시면 이제 커피 다 묻히는 거 한번 찍을 거거든. 사인? 그러고 있으면은 김달님 오셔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김달입니다.
네. 아, 네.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아, 네.
들어가실까요?
사과요, 너 우사 있는 데 살아봤어?
아니요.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차이슈스러운 영상이라 잠깐 나가는 거예요. 그냥 재밌게 포인트로.
응. 응.
근데 이제 누나가 이거를 드시면서 그 오렌지 주스 뱉는 그 짤 아세요?
응.
그것처럼 <laughs> 너무 맛있어.
네가 하면서도 웃기지?
너무 맛있어 하면서 어라 한 번만 제대로 시원하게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이거?
네, 아니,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요.
한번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하면 이거 와!
한번 입에 한가득 물고 <laughs> 그래서 다 흘리면서 약간 옷에 이제 다 묻으면서.
이러는데 아 너무 맛있어 이래. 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맛있어 이렇게 하면 돼?
그런 식으로.
커피 쏟았나요?
아직 이제
맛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이미 흘린 김에 한 번 더.
미친 새끼 아니야.
이미 흘린 김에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게 뭐.
빨리 가득 가득 넣고.
야, 너무 맛있어.
괜찮으세요?
와! 야, 너무 맛있어.
괜찮으세요?
와!
진짜 흘리시면 이거 괜찮나?
와! 와!
아, 신발까지 다 베렸어. 아, 신발까지 다 베렸어.
우와! 우와! 다롱이님은 유다연님 팬이신가 봐요. 영상이 다 유다연 씨 거네요, 이러는 거. 그래서 제가 유다연입니다 이랬거든.
어머,
달님이 나를 알고 있는 거야.
달님이 널 알아.
달님, 저는 별님이 되고 싶어요. 팬입니다. 꼭 커피 한잔 하길 바래요.
아니, 왜 이렇게 경직돼 있지? <laughs> 인사라도.
어떡해. 안녕하세요.
아이고, 먼 길 오셔가지고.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야, 니네 어떻게 섭외했어?
아, 근데 마스크 껴도 바로 알아보시네.
어머! 아니, 미친 새끼야! 아이씨.
아, 이거 좀 닦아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어머, 어떡해. 뭐야? 야, 뭐야? 진짜 나 이거 꿈이야, 진짜. 우와. 우와. 야, 나 연예인 보는 것 같아. 야, 나 지금 연예인 보는 것 같아. 진짜. 개놀랬다. 와. 야, 니네 어떻게 섭외했어? 와. 야, 나 얼굴 괜찮아? 야, 어떻게 섭외했어? 어떻게 섭외했어? 야, 이제 어떻게 누가 연락했어? 어떻게 연락했어? 연락을 해서 어떻게 메일을 보냈는데 답장을 주셨어? 야, 진짜 이게 혹시 김달님 건 아니지? 카페가? <laughs> 맞아?
네.
이 김달님이 한 카페야?
이따 오시면 물어보세요.
부자였네? 와, 근데 어떡해 나.
거기 앉으면 안 돼요.
아, 그래? 이런 기특한 생각을 누가 했을까? 아, 참. 어떡해. 김달님이야. 어머, 씨. 욕 안 해야지. 조신하게 있어야지. 야, 연예인 보는 것 같아. 나 진짜 김달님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어.
아, 누나 영상 보시면 대박이겠다.
왜?
와 하고 이제.
일부러 시킨 거죠. 어우, 근데 꿈에도 몰랐어. 왠지 네가 왜 질문을. 어머, 어머. 야, 너가 여기 김달님 여기 앉게. 너네 여기 앉아.
아, 얼굴 보려고?
응.
화장 고치고 계시네.
어머, 어떡해. 어머, 진짜.
아유, 반갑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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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근데 고생 진짜 많으셨어요.
아니에요. 어머, 야, 이거 여기 저기 넣어놔봐라.
아, 앉으셔도 되는데.
아니,
어머, 아니, 어머, 어떡해, 진짜.
이렇게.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어머, 김달님이야.
저도 긴장이 돼가지고. 아니, 그 뭐야.
어머, 화면이랑 똑같으세요.
저한테, 아, 그래요? 아유.
어머.
저도 몸둘 바를 모르겠네. 서울을 너무 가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어가지고 제가 제 카페에 이렇게 광고 제의를 좀 해가지고 다행히 광고 제의를 좀 받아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네. 여기, 아, 진짜 부자시구나.
네, 제 카페예요. 네. <laughs>
부자 맞으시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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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근데 제 카페 하는 거 모르셨어요?
그쵸? 네.
아, 진짜요?
전혀 티가 안 났어요. 왜 카페 하는 게 인스타고 어디고 티가 안 나지?
제가 그 좀 약간 제가 원래 여기 잘 안 있는데.
지금 TV 보는 것 같아. 야, 오는 거면 나 책 갖고 올걸. 사인 받게.
안 그래도 저도 책을 나오기 전에 좀 적어가지고 메시지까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오려고 하는데 깜빡해가지고 제가 다시 돌아.
같이 그럼 집까지 가죠.
아, 그럴까요? <laughs>
그냥 펜은 있어.
저는 문구까지 생각했었어요. 예, 남자 빼고 다 가진 다현님 이렇게 해가지고 딱 적어드리려 했는데, 아, 깜빡해가지고.
나 너무 설레, 진짜.
네.
저희 레이싱모델 중에서 이제 김달님 좋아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연애를 김달님한테 배우고 있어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커피 맛은 어땠어요? 솔직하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제가 워낙 라떼를 좋아하고 우유를 좋아해서 이거 수소 밀크티랑 수소 라떼.
네. 뭐 주문하셨어요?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먼 곳에다 졌지? 이 생각했는데 김달님이 하신다 그러니까 다 좋아 보이네요.
네. 아, 좀, 네. 아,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제가 진짜 남친이랑 헤어졌을 때 니마, 뭐야, 그 재회를 부르는 카톡. 막 그 영상을 보기 시작하다가 그 뒤까지 다 봤거든요.
저도 차있슈 영상 올라올 때마다 항상 다 챙겨보는데
미니에서 작가님이 나오셨잖아요.
제가 나왔나요? 저를 알고 계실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진짜.
저도요.
아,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실제 오면 택시에서 김달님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다현 누나가 김달님 만나면 정신교육을 좀 받고 싶다고, 뭐 자기 연애는 왜 이러냐고.
네. 아,
제가 연애 빼고 일은 진짜 잘하는데 연애가 네.
네. 지금 연애 안 하고 계시잖아요. 마지막으로 헤어진 게.
이게 되나? 근데 너무 잘생기셨어요. 근데 진짜 잘생기셨어요. 제가 진짜 유튜브 보면서 너 김달 영상 봤어?
아유, 감사합니다. 네.
김달님?
네.
너무 잘생기게 나오지 않아? 머리까지, 말투까지.
실물이랑 좀 다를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똑같아요. 머리 스타일도.
지금 이 카메라랑 집에서 쓰는 거랑 또 다르게 나올 것 같은데.
아니요, 전 똑같은데요.
아, 그래요? 근데 다현님도 실물이랑 똑같이 나와요.
실물도 이쁘다고 해야죠. 아니.
제가 마음에 없는 소리는 잘 못해가지고.
<laughs>
<laughs> 아, 근데 제가 이제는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다현님을 오늘 몰카를 했잖아요.
뭐야? 네.
근데 속인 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하나가 더 있어요.
이 카페 김달님 거 아니에요?
네, 제게 아닙니다.
아, 뭐야.
<laughs> 커피 맛은 어떠셨어요?
좋아요.
아, 좋아요?
네.
아,
죽여버린다, 진짜.
아, 그리고 이거 광고도 아니에요.
아, 그렇겠죠. 저는 김달님 본 것만으로도 보면 제가 돈을 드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도 진짜 떨리더라고요. 제가 아까 전에 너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아, 당연히 긴장이 되죠.
어? 왜 긴장을?
저도 이런 게 처음이고 다현님을 뵙는 거니까.
어머.
아, 그래서 쌀 뻔했어요, 진짜.
마무리 해주시면.
집은 여기서 뭐 하세요?
한 20분? 20분?
애기 몇 개월이에요?
지금 6개월 됐어요. 다현님 닮아서 키가 크대요.
저희 닮은 건가요?
아니, 다현님이랑 비슷하게 키가 크다 하더라고.
<laughs> 눈을 뗄 수가 없어.
이제 그만 떼시죠.
어? 눈을 정말 뗄 수가 없어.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만하시죠.
아, 왜?
그만.
여기서 뭐
이걸 찍어야 내가 보는 게 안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
그만, 그만. 소개팅 하시는 거 아니죠?
서울, 아. <laughs> 서울은 안 오세요?
<laughs> 너무.
갈 때는 한창 가는데 또 없을 때는 또 너무 안 가가지고.
오늘 또 저희 채널에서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아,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진짜 리뷰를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서울에서 김달님이랑 함께해요.
아유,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꼭이요.
네, 꼭이요.
수고하셨습니다.